참 예수님, 오늘은 국민의 4대 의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제일 먼저 우리는 교육의 의무가 있습니다. 교육을 받는 목적은 자신이 행복해지고 또 교육을 통해서 국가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우리는 좋은 대학에 가서 좋은 직장을 차지하고 높은 사람이 되어서 부귀 영화를 누리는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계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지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국가와 국민들을 위해서 해야 할 일들이 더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인의 부귀 영화를 누리기 위해서 그것을 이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쩌면은 선진국 대열에 들지 못하는지도 모릅니다. 아무튼 교육은 자신의 행복과 타인들의 행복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것이지요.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공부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기 위해서 의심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 의심을 줄이기 위해서 우리는 공부를 합니다. 저는 교육 프로그램 중에서 꾸르실료 교육, 애미 교육을 참 좋아합니다. 꾸르실료 교육은 3박 4일의 짧은 기간이지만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교리를 알게 해주고 또 어떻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제대로 된 신앙생활인지 기도생활과 아울러서 우리들이 실천해야 될 덕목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 사목위원들 중에서 꾸르실료 교육을 다녀오지 않으신 분들은 꾸르실료 교육이 개최되면 빠른 시일 내에 다녀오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또 우리 교구에는 작년부터 실버 꾸르실료라는 것이 생겼습니다. 작년이 아니고 한 2년 됐네요.
각 본당마다 꾸르실료 교육은 인원이 엄격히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기회를 놓쳤던 분들을 위해서 연세 많으신 분들 남자와 여자 혼성으로 실버 꾸르실료를 개최하고 있는데, 연세가 좀 드셨다고 생각하는 분들 중에서 나의 신앙생활을 정리하고 또 실천적인 신앙생활을 하고자 원하시는 분은 실버 꾸르실료에 다녀오실 것을 권고드립니다. 또한 애미 교육은 부부가 어떻게 하는 것이 진정으로 사랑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것인지를 알려주는 선배 부부들이 자신의 삶들을 보여주면서 그렇게 서로가 대화를 통해서 자신의 것을 알리고 상대가 무엇이 가려워하고 무엇을 아파하고 무엇에 기뻐하는지를 깊이 대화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이죠. 제가 다른 본당에 있을 때 80연세가 드신 부부에게 애미 교육을 다녀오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신부님, 내일 모레 죽을 사람한테 이런 걸 교육을 가라는 것은 저에게 큰 수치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녀오시면은 결코 수치가 안 될 테니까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하고 두 번, 세 번 더 권고를 했더니 그분이 다녀와서 이런 소감 발표를 하셨습니다. 신부님, 저도 이 나이에 대학을 나온 사람이기 때문에 상당히 선구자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평소에 아내와도 대화가 너무너무 잘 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은 저의 착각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자기 아내와 자기의 대화가 빨대를 통해서 대화를 했다면은 애미 교육을 다녀와서는 드럼통처럼 그리 큰 통로를 통해서 대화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 교육을 다녀와서 자기 아들, 딸, 며느리, 또 사위, 딸에게 전부 애미 교육을 받을 것을 강력히 권고를 했고, 제가 본당을 떠날 즈음에는 아들, 딸들이 다 애미 교육을 받고 정말로 행복한 가정생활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본당에 와서도 애미 교육을 굉장히 많이 보냈습니다. 우리 덕산 본당의 신자분들도 애미 교육을 다녀오지 않으셨다면은 지금 이 코로나 상황에서도 애미 교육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니 애미 교육을 다녀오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흔히들 애미 교육은 부부가 삐그덕삐그덕 하는 사람들이 가서 교육을 받고 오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삐그덕삐그덕 하는 사람들이 가는 교육은 애미 교육 중에서 또 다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부부가 서로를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런 부부들이 다 갈 수 있는 것이니까 용기를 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애미를 다녀오면은 한 10부부 중에 한두 부부는 실패를 합니다. 그런 사람 얘기 듣지 마시고 성공한 부부 얘기를 듣고 용기를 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늙은 사람은 어떤 사람이 늙은 사람인가? 물리적으로 나이가 많은 사람을 보고 늙었다고 하지 않습니다. 나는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 배워서 뭘 해? 이런 사람은 늙은 사람이에요. 그러나 나이가 90이 되더라도 지금 100세에 시를 쓰는 사람들도 있고 100세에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최근에 영국의 어떤 100세 화가는 손흥민 선수를 그림을 그렸고 그런 전시를 하고 있는 거 보셨죠? 이런 사람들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100세가 넘었지만은 일본의 어떤 할머니는 100세가 넘어서 지금 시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구에 사는 모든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우리 신앙의 원천이고 우리 신앙의 혼이 담겨져 있는 성경 공부를 새해에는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신자 전체가 성경을 한번 1년 안에 읽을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기로 오늘 교육분과장님과 얘기를 나누었고, 그래서 명단을 받았어. 그 분량을 정해줄 테니까 그렇게 해주시기 부탁드리겠고, 또 그렇게 체계적으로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직장에 짬을 내서 할 수 있는 모바일 성경 쓰기가 있다 그러네요. 핸드폰이나 또는 인터넷에서 그날 복음 말씀을 적는 그런 모바일 성경 쓰기가 있다는데 내년 1월 1일부터 그런 부분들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는 국민의 의무 중에 국방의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국토를 수호하기 위해서 대한민국 남자면 누구나 군대를 가야 하죠. 우리 교회는 적이 없는데 국방의 의무 필요 없잖아요 하실지 모르지만은 우리는 견진성사를 통해서 교회의 군인이 됩니다. 교회를 지켜야 합니다. 총칼을 들고 교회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너희는 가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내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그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내가 지키도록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겠다 하시는 이 예수님 말씀에 따라 우리 교회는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선포해야 됩니다. 이것이 교회를 성장시키고 지속시키고 발전시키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군인으로서 해야 되는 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그다음에 납세의 의무입니다. 국민은 누구나가 자기가 번 부분의 일정 금액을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많이 번 사람은 많은 세금을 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나라의 사정은 어떤 식으로든지 세금을 적게 내는 것이 능력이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대기업에서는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서 탈법과 탈세를 저지르고 있는, 그래서 감옥에 갇혀가는, 잡혀가는 사람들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역시 교회를 보존하고 또 유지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통에 따라 모든 수입의 10분의 1을 바치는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그러나 10분의 1은 너무 많다고 생각을 했고 교회는 30분의 1, 한 달에 하루 번 것은 하나님께 봉헌하자는 것이죠. 물론 여기에는 교무금, 주일헌금, 각종 후원회비, 기타 빨랑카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 금액입니다. 그리고 가족 중에서 세 사람이 돈을 번다면 세 사람 합산한 금액의 30분의 1입니다. 왜? 누구나가 돈을 번 사람은 세금을 내야 되는 것처럼 교회 유지를 위해서 그 돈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가 바치는 대로, 너희가 되어주는 대로 축복을 주실 거라 그랬습니다. 대에다 갖다 바친 사람은 대로 줄 것이고 말로 바치는 사람은 말을 누르고 흔들어서 넘치도록 베풀어 주시겠다는 것이 하느님의 계산법입니다. 제가 사제가 되고 난 다음에 첫 번째 본당에서 성당을 지었습니다. 성당을 지었는데 그때 신자들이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신자들이 너무 적었는데 아무튼 교무금의 3년치 교무금을 각자 내기로 하고 제가 한 10본당을 다니면서 모금을 해서 성당을 지었는데 한참 뒤에 제가 아름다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님께 갖다 바치면은 집에 좋은 일이 있다고 얘기를 신부님이 했는데 긴가민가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한 10년 세월이 지나고 난 다음에 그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첫 본당은 남지인데 그 남지에서 교사 부인이었는데 연년생 아들이 두 명이 있었는데 이 아이들이 아프기 시작하면은 남지에서 치료가 되지 않고 급하게 택시를 타고 마산까지 가야지 아이가 진정이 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 3년치 교무금을 성당 건립기금으로 내면은 뭘 도와주겠는 것, 뭐 선생님이니까 뭐 월급이 갑자기 3년 사이에 올라갈 일도 없고 그랬는데 거짓말처럼 그 돈을 봉헌하겠다고 약속한 이후부터 아이들이 아파서 급하게 병원에 달려가는 일이 한 번도 없었고, 제가 한참 뒤에 만났을 때는 아이들이 둘 다 서울에서 대학을 다니고 건강하게 잘 살고 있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분 하신 말씀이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에게 채워주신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하고 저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하나님께 바치는 그것이 낭비가 아니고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님을 위해서 바치는 일이고 그것이 축복의 원천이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교무금을 너무 적게 내신다 생각되시는 분들은 2021년도에는 새로 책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무금은 한 세대가 세대당 매월 금액을 정해놓고 내는 것인데, 절세한다고 아버지와 아들과 손자가 따로 살고 있으면서 교무금은 한 세대로 내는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혹시 덕산본당에 그런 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런 분이 있다면은 세대를 분리해서 내년도부터는 교금을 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근로의 의무입니다. 가족을 부양하고 국가 경제 발전의 원동력이 되는 이 근로의 의무는, 우리 성당에서의 근로의 의무는 몸으로 봉사하고 희생하는 것을 말합니다. 믿음의 행동이 따르지 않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또 일하지 않는 사람은 먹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지나보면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많이 있습니다. 성당 마당에 떨어져 있는 쓰레기를 주워서 치울 수도 있고, 냄새나는 공중 화장실을 청소할 수도 있고, 막힌 변기를 뚫을 수도 있고, 관심이 없으면은 화단에 나 있는 잡초도 보이지 않습니다. 잡초를 뽑을 수도 있고, 가을이 되면은 나뒹구는 낙엽들도 치울 수 있는, 그래서 본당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시는 그런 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본당의 각종 신심단체들 역시 자기들끼리 이렇게 재밌게 지내는 것이 아니라 본당을 위해서 뭔가를 해주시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2021년 저의 사목 슬로건은 사랑을 나누는 덕산성당입니다. 사랑을 나누는 덕산성당이 되도록 이 네 가지 임무에 충실해 주시고, 그것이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의 모습일 것입니다. 아멘.